난 죽어도 죽은 게 아니라고. 야, 걔 사십 대 동안 보내지 마봐.
아. 그래서 집 가고 있으면 야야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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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 가고 있으면 얘가 나한테 온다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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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대기. 그래 온다고.
좋아, 좋아. 뭔가 너무 좋아. 아, 까비, 내가 공격이야.
와 설계.
대형 개골이네.
내 거야. 아. <laughs> 개웃기네. 존나 달려온다. 존나 달려온다. 존나 달려온다. 재한이 막 쫄이나 혹시?
쫄리겠네.
쫄이나 쫄이나.
쫄린다, 쫄린다.
아 쫄이네.
야, 먹혔다, 먹혔다.
아
저건 좀 쫄리네.
<laughs>
저건 좀 쫄린다. 저건 좀 쫄릴만 했잖아.
인정한다.
쫄리고 자시고 그냥 니 그냥 데려가서 강제로 먹는데 그냥.
<laughs> 만우.
야, 뭐 용 없어졌는데? 용 없어졌다.
<laughs> 인지는 진짜 미친놈.
이씨 한 이십 대에서 만들자.
아 씨발 저 새끼가 막아주네.
와, 아이번.
제 이름 뭐더라 저거?
짜증나? 잡아줄까?
잡아주마.
여기 있는데?
넘겨도 넘겨도 넘겨도.
이씨 이십 대에서 만들자.
여기 곧 이십 대씨.
진든 내 목적이 주비. 진정한 암살자는 모습을 남기지 않는다.
근데 제 집에.
어 저걸로 너무 변신 사라지네.
오! 어디가 이 새끼야. 오!
진정한 암살자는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.
아니 뭔데 이거. 어디갔어?
<laughs> 우리 그부 열심히 도망가다 죽였다.
에이, 에이.
아, 근데 피즈가 진짜 사기다 여기서.
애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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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쉬.
오.
컴인다오. 넌 이미 죽어 있다. 더 밟음.
<laughs> 더 밟음.
<laughs>
제아비가 알아서 할 거임, 저건.
얘 저 개세다.
이제 못 잡으면 저 근데.
이거 무섭다.
이, 이성만 봐라. 끝.
야, 끝났다.
아니 이거 추노력이 없는데?
하! 어, 뭐 이상한 거 온다, 뭐 이상한 거 온다.
철거 개세다.
사과 짧네. 어, 타이어. 어, 이거 무빙 이렇게 해주고, 무빙 이렇게 해주고. <laughs>
개돌았노 진짜 근데.
아니야 씨발.
저게 더블유, 더블유딜이 좀 센 저게. 좀 센 게 아니라 많이 센. 육모고 가면은.
이거 더블 중첩 되나? 좀 되는 것 같기도 하고, 슬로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.
어? 뭐지?
뭐지?
제가 왜 죽어? 의문사 했네?
어떻게 죽음?
어, 겠노?
뭐임? 승채 핵임?
넌 이미 죽어 있다.
그 다음에 펜타임. 더블 한 번만 더.
아, 왜 밑으로 가냐? 에이?
<laughs> 신은 뭐임? 어, 저 잡으러 가자, 저거 잡으러 가자, 저거 잡으러 가자.
아니, 이걸, 이, 이걸 안 된다고. 와, 이 새끼 피하는 거?
뭐임 이 새끼. <laughs> 와, 이 새끼.
이 새끼.
개사기야.
<laughs>
저 해봐잖아.
딸핀데?
어, 뭐지? 뭐, 뭐, 쟤 뭐 죽었냐?
<laughs> 저 뭐야?
뭐 죽은 것이지?
뭐, 뭔가, 뭔가 일어나고 있어.
뭔가, 뭔가 일어나고 있어.
아, 이건 좀 아니지. 제발. 아, 얘들.
에반데? 지겠는데?
리얼, 지겠는데, 이거?
너 니미를 사, 어, 뭐야. 바론 우리 없이?
아니, 근데 방금 여기서 제라스 의문사, 난 블루, 블루, 블루 있나 싶어가지고 딸려봤는데, 지나, 지나가는 제라스가 뒤지.
<laughs> 뭐임? <laughs> 핵임.
우리 없는데 바로 먹어버리는 거 알지?
이거 W, W로 다 비비면 됨.
우선 일 대 오 하게 생겼네.
피업. 아, W 쓰면 피업인데, 아.
야, 바로 먹혔다.
더블 안 돼.
바로 먹혔는데?
저 W 한번 썼으면은 세 명이라
아, 우리 팀, 아.
<laughs> 우리 팀, 우리 팀, 우리 팀 마음이 간다.
가지고 피업 어떻게 됐지 싶은데.
개귀엽네.
열이 지겠는데?
어, 어, 어떻게 맞췄노?
아하.
어떻게 맞췄노, 둘 다.
아니?
저거, 와, 딜 봐.
어이. 제라스. 쫄았지? 개 쫄았지? 오공오지? 안 되죠, 오공. 오공 안 되지?
뭐지?
에포스 한번 꾹 누르고 있겠음.
어?
개빠르지?
<laughs> 미치겠 빨라.
비벼버리기.
영 나오네.
비벼버리기. 죽여, 죽여, 죽여. 한 명 죽여, 한 명 죽여.
아, 이 새끼
어, 이 새끼 봐라, 와, 이 새끼. 어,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천재인가 봐, 진짜. 아니, <laughs> 미친!
<laughs> 컨트롤 봐, 미쳤다.
와, 알리스타 컨트롤 이벌탱.
시벌팅 저건 인정한다.
야, 리어 있다.
아, 까비.
저 잡아, 넌 이미
그건 이미 죽었어.
아,
죽어있다.
아.
<laughs> 개새끼 불스가 맞았다.
이거. 아니, 이 새끼들 자꾸 날라가네. 저 개사기템인데?
아니, 리얼. <laughs>
혹시 미치셨나요?
예!
네, 내가 잡을게, 내가 잡을게, 내가 잡을게. 씨앗 좀. 됐다, 잡았다. 바이.
<laughs> 미친.